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요를 세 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아마 아리랑은 하셨을 거예요. 아리랑하고 도라지, 닐리리야 세 곡을 연속해서 한번 연결해서 연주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에 아리랑, 한번 아리랑부터 기존에 하셨던 거니까 박자 리듬 한 번만 그냥 읽고 아리랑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아리랑을 처음부터 계이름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솔, 라, 솔, 라, 도, 레, 도, 레, 미, 레, 미, 도, 라, 솔, 라, 솔, 라, 도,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레, 도, 도, 둘, 셋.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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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레, 미, 도, 라, 솔, 라, 솔, 라, 도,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레, 도, 도, 둘, 셋. 네, 이렇게 하면 아리랑이 끝나요. 그래서 저희 악보에 지금 보시면 아리랑이 한 번 더 반복을 해요. 아리랑을 이렇게 해서 돌아가서 두 번 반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 반복하고 도라지로 넘어갈 때는 저희가 도라지 박자가 아리랑과 약간 박자가 템포가 달라져요. 그러기 위해서 마지막 마디를 도, 레, 도, 도, 둘, 셋, 미, 미, 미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어갈 거예요. 나중에 음악에 맞춰서 한번 연주해 보실 때 한번 어떻게 느려지는지 들으시면서 리타르단도 시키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리랑은 쉬우시죠? 네, 아리랑만 한번 같이 한번 연주해 볼까요? 자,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되셨죠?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처음으로 가서 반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이 있어요. 도라지 나옵니다. 도라지 박자도 4분의 3박자 곡이에요. 자, 도라지도 계 이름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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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솔, 라, 솔, 미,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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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라, 솔. 네, 여기에 이제 도돌이가 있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돌아가셨다가, 자, 돌아가서 와서 계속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에서 민민미 돌아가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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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이런 한 박자 반 있는 박자 미, 레, 도. 네, 주의하시고요. 빰 하고 끊었다가 도를 들어가시는 거죠. 그런 다음에 솔, 두 박자가 솔이에요. 솔, 라, 솔, 라, 솔이 먼저 나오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솔을 두 박자 확실하게 솔 끊고요. 라, 솔, 미 뒤쪽으로 가셔야 돼요. 솔, 라, 솔, 미, 레, 도. 네, 자꾸 계 이름으로 이렇게 박자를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 부분만 박자 어렵고 뒤에는 괜찮죠? 자, 다시 한번 거기 부분만 한번 계 이름 읽어볼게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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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솔, 라, 솔, 미, 레, 도. 되셨나요? 네. 그러면 도돌이 돌아가기 전까지만 우리 한번 연주해 볼게요. 자, 도라지. 하나, 둘, 셋.
네, 여기까지 연주가 되실까요? 레, 미, 레, 도, 라, 솔 이런 부분 부드럽게 우리 이어서 민요는 조금 더 부드럽게 연주해 주셔야 돼요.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라, 솔. 네, 그 다음 부분 계이름 갈게요. 라, 라, 도, 솔, 라, 라, 도, 솔, 도, 도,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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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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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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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라, 솔. 네, 뒷부분은 아까 했던 부분하고 똑같죠? 레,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라, 솔. 여기는 되실 거고요. 앞부분 라, 라, 도, 솔, 랄라, 도, 솔 마시면 그냥 우리가 이거 아니죠. 라 따로 끊으시고요. 라, 도, 솔을 가셔야 돼요. 네, 이런 부분만 주의해서 연주하시면 되겠죠. 라, 라, 도, 솔, 라, 라, 도, 솔. 네, 되실까요? 그 다음 도, 도, 레, 도, 레. 네, 아까 박자 주의하시라고 했던 그 위에 부분하고 비슷하죠. 도, 도, 레, 도, 레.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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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그 다음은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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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저도 지금 말할 때 솔, 솔, 솔 끊죠. 그렇게 우리 연주하시면 돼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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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자, 하모니카로 한번 볼까요? 네, 끊어주면 되는 거겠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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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레, 도. 그러면 라, 라, 도, 솔부터 그 밑에 줄까지 도라지 가볼게요. 자, 하모니카 잡으시고요. 라, 라, 도, 솔 부분입니다.
하나, 둘, 셋. 되셨나요? 이러면 도라지 노래가 끝나죠. 마지막 닐리리아가 남았어요. 지금 도라지 박자와 이 템포와 똑같이 그냥 가시면 돼요. 바로 라, 도, 라, 솔, 둘, 셋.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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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둘, 셋. 라, 도, 라, 솔, 라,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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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둘, 셋. 도, 솔, 도, 미, 레, 도, 레, 도, 라, 솔, 둘, 셋. 여기까지 하셨으면 다시 또 닐리리아로 돌아갑니다. 도돌이 표시가 있어요. 도돌이 표시 갔다가 왔을 때는 1번 괄호 부분을 안 하고 맨 뒤에 마디 두 마디 있는 쪽으로 2번 괄호로 넘어가죠. 자, 한번 돌아갔다고 생각하고 2번으로 넘어가는 거 계이름 해볼게요. 자, 돌아갔어요. 하나, 둘, 셋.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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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둘, 셋. 라, 도, 라, 솔, 라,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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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레, 도, 라, 솔, 둘, 셋. 도, 솔, 도, 미, 레, 솔, 라, 솔, 라, 도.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닐리리아를 한번 하모니카 잡고요. 같이 한번 연주해 볼 거예요. 도돌이 돌아갔다가 2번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어려운 거 별로 없으시죠? 앞에 했던 첫 번째 닐리리아 있는 부분 보시면 랄랄라 솔 둘 셋 라 도 라 솔 둘 끊고 라 솔 미. 아까 도라지에서도 그런 부분이 있었죠. 거기만 박자 주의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닐리리아 한번 하모니카 잡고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갑자기 딱 잡으면 다른 자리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닐리리야가 라예요. 그럼 자리를 잡고 네, 이렇게 찾아놓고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네, 2번으로 잘 가셨어요? 돌아갔다 오면 1번에서 1번 건너뛰고 2번으로 넘어가는 거 많이들 헷갈리세요. <laughs> 2번으로 넘어가셔서 솔라 솔라 도로 끝나시는 거 기억하시면서 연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리랑, 도라지, 닐리리야. 벌써 악보 한 장에 세 곡의 민요를 저희가 배워봤어요. 어렵지 않아서 제가 세 곡을 그냥 한꺼번에 배워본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부분적으로 한 곡씩 본 거를 자꾸 연습을 해서 반복이 되시면 제가 반주 음악 이제 올려드릴 거예요. 음악을 들으시고 연주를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반주 음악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반주에 맞춰서 해보셨어요? 네, 천천히 연습할 때와 속도가 조금 속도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반주에 따라서 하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민요는 저희한테 익숙한 곡이라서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민요 메들리 여기까지 배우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